네. 네, 이번에 솔로 무대부터 몽글몽글한 겨울 노래 하얀 그리움과 DM까지 달려봤는데요. 즐거우신가요? 아, 솔로 무대 한번 한 명씩 얘기해 볼까요?
와 오늘 응. 좋아요, 좋아요.
어땠는지?
네, 저는 오늘 Love Story를 준비해 봤는데요. 아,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관객석이 엄청 꽉 차 있으니까 어, 조명이 이렇게 너무 예쁜 거예요.
맞아, 맞아.
진짜 수놓은 별 이렇게 박은 듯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너무 울컥했어요. 오늘 너무 행복하게 무대한 것 같아요. 지연 씨가 더 퍼포먼스 하는 것 같아요.
하영 언니 또 안 불렀던 노래 불러줬잖아요.
맞아요. 저는 기타 하나도 안 숨 좀 쉬고 하세요.
근데 저는 저부터 얘기할게요 그러면.
인이어 그 뭐지? 지금은 안 어.
저는 또 Toxic의 intro를 추가해가지고 뭐라 그랬죠?
네.
아나콘다.
아나콘다.
음, 아나콘다, 음, 아나콘다, 정말 나는 뮤직 persona.
아나콘다, 에이, 저, 뭐, 나, 내, 어, 에이. 뭔지 알아요?
알죠? 연습생 때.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갑자기 너무 빠졌다. 아, 무슨 일이야?
진짜 토크가 항상 저희는 옆길로 새요.
산 방금 센 수준이 아니라 또랑에 빠졌어요.
이게 fromis_9 토크예요, 원래.
갑자기 그렇긴 해.
뭔지 아시죠?
어.
네, 아무튼 아나콘다 채영 씨. 아마 아나콘다 덕 채영 씨.
아나콘다라는 말이 아니고요.
네.
그런 약간 정글 같은 또 그런 느낌으로 intro를 만들어봤는데 멋있었어요, 플로버? 이제 이제 Toxic 못 봐.
그래. 마지막 마지막
오늘 마지막 Toxic 눈으로 잘 담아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또 지원 언니도 오늘 마지막 Greedy 했잖아.
그러니까 나 오늘 마지막 Greedy를 진짜 행복하게 했어.
오늘 제대로 준비했네. 머리까지 오늘.
왜냐면 두성 써야 돼서 끌어 모았지 뭐야.
아 끌어 모았어?
어때요?
근데 언니 오늘 컨디션 진짜 좋던데?
오늘 진짜 좋더라.
너무 잘하던데?
진짜로?
뒤에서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헤어쌤이 저희 우리 앞에 멤버들 솔로 무대 하고 있을 때 뒤에 backstage에서 제 머리를 이렇게 쪼매주셨어요. 그 시간 한 거의 한 8분 있었나? 그, 막 쪼매주시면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서 딱 무대에 올랐는데 이게 웬걸 attitude
와. 8분 만에. 진짜 뭐라는 거야?
뭐 해버렸지 뭐야. 아무튼 이게 자신감의 원천이었다 이 말이죠.
어.
근데 어쨌든 요정의 미를
어.
왜, 왜, 왜?
아, 그냥 말이 웃기잖아. 유종의 미라는 게.
아, 언니가 말하다 언니가 웃은 거야?
왜, 왜?
어.
요정의 미를 거두는.
네, 그리디를 마지막으로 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진짜 잘 거둔 것 같아요, 유종의 미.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나경 씨.
저도 저도 오늘 마그였는데요.
막.
마그.
마지막 그대라는 시였는데요.
정들었는데.
맞아, 나도.
맞아.
근데 저 오늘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
뭔데요?
그, 그 가사 중에 아, 아 뭐지? 그, 아 제가 그때 말했던 거 그거 뭐죠?
밤하늘의
아 밤하늘의 별이 할 때 어두컴컴했거든요. 근데 저기 저기 계신 분이 부, 어 그쪽이세요? 불을 하나 이렇게 켜주셨어. 그래서 무대에서 그 별이 딱 보이는 거야.
오, 어머.
너무 예뻤겠다.
그래서 이 웃음을 멈출 수가 뭐 저거 저거 한 번 더 한 번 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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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와,
완전 어두운데 저기 흔들고 계신 분 저거 위
나도 볼래. 누구야?
진짜
뭐야?
헐, 진짜 밤하늘의 별이 빛나는
플래시.
네, 그거 보고 응
것처럼.
엄청 센스 있었다, 플로버.
그거 보고 너무 마지막 그대라는 시 무대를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최고 그대라는 시가 정말
여러분, 근데 너무 시간이 빠르다, 그쵸?
맞아요.
오늘따라 빠르게 느껴지네요.
진짜.
아니, 이틀 나는 더 솔직히 다 빨랐는데, 오늘은 좀 심하게 빠른 것 같아.
그러게요.
눈을 깜빡했는데.
근데 혹시 멤버들 지금 누구 한 명 서운해하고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누구야? 아, 맞다, 맞다, 맞다! 한영, 한영 숨 마셨어? 아니, 언니 숨 못 쉴까봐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아니야, 난 다 끝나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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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데스노트 4명 적혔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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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녀를
지금.
아니야.
서운하게 해선 안 돼.
따라랑.
네.
오늘 어땠어요?
오늘 어떤 곡을 했죠?
네, 저는 로스트 스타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저번에 콘서트에서는 힙합 춤을 췄는데 그때도 진짜 너무 행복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플라워버를 위해서 기타랑 노래랑 같이 준비하면서 되게 설렜어요. 뭔가 이 기타 치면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언제 보여주겠어 하면서 되게 아 뭔가 나 좀 멋있는 듯 하면서 되게 <laughs> 연습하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멋있는 듯.
좀,
나 좀 멋진 듯.
근데 진짜 멋있었어요.
좀 멋있었나요?
그렇죠.
아, 오늘 열정 과다 너구린 듯.
감사. 나 진짜 진짜 말하고 싶은 거 있어.
어 뭐예요?
뭐, 뭐,
진짜.
뭔데요?
우선 잘 해보이는 게 중요하잖아.
어.
그래서 약간 기타 레슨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되게 좀 간지나게 추는 방법 그런 걸 좀 어, 그런 거를 좀 연습을 했는데
권태나게 추는?
어떻게 하는 건데요?
우선 약간 리듬을 좀 타야 돼.
아, 어쩐지.
그리고 여기 손 여기에 손목에 힘이 빠져야 돼요.
아 표정도 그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이 손목에 힘 뺀 처음에 이렇게 치는 거야 내가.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힘을 빼는 연습 진짜 많이 했습니다.
아 멋있었어 근데.
진짜?
어, 오늘 진짜 멋있었어.
영화 한 편 뚝딱 뚝 비긴 어게인 영화 한 편 뚝딱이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근데 이제 저희가 또 마지막 무대만 남겨놓고 있어요.
벌써
벌써.
빠르다 빨라.
아쉬워서 어떡해 진짜.
아쉽죠? 아쉽다고?
아쉬운 만큼 여러분 저희가 이제 진짜 땀 많이 흘릴 거니까 플로버도 땀 흘려야 돼 알았죠? 소리 많이 많이 질러줘야 돼 알았죠?
아, 목 얼마나 남겨뒀어요 지금?
아니 지금 한참 남은 것 같은데?
더 써, 더 써줘. 아 좋았어. 지금 이 텐션 딱 10배로.
어.
오 방금 뭐였어요?
준비됐어요?
방금 뭐였어요?
이 텐션 딱 10배로 가볼까요 그러면 마지막 무대로?
좋아요.
준비됐어요?
준비 아 멤버들 준비됐어요?
나는
물 안 먹어도 돼요 한번? 후회 안 하겠어?
아 한번 먹자.
한번 마셔.
오케이.
다 가네.
플로버 진짜 우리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다 쏟아붓고 가보자. Let's go 가봅시다. 멤버들 준비됐죠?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그럼 바로 다음 무대로 가볼까요?
가봅시다.
마지막까지 신나게 즐겨주실 거죠? 네, 지금까지 fromis_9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